어? 선물 상자 있다 뒤에.
두 개나 있네.
너덜너덜한 금속판.
그거 가져가.
나 삼십구 킬로그램인데 이거 맞아?
그럼 언니 좀 줘.
좀 누가 좀 들어줘.
나도.
삼십구 킬로그램. 이래도 이십일 킬로그램네.
그 삽 같은 게 구 킬로그램야.
아니 누가 금속판 좀 들어.
밑에 선물 상자.
안 챙겼어요?
아, 내 화면이구나. 미안.
어?
뭐야?
아, 아니야. <laughs> 이 화면.
본인 인벤토 인벤창 보고 바닥에 뭐 있는데 이랬어.
맞아, 맞아. 얘기한 거야.
근데 몬스터가 한 마리도 안 보였다. 어, 너덜너덜한 거 좋아.
금속판. 이거 가격 얼마 안 하던데.
어, 괜히 그런 얘기하면 나온다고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문 안 열린 데부터 갑시다.
나 열쇠 있어.
아니, 일단은 클리어부터 하려고.
아무것도 없다, 야.
이거 큰 거 있다. 이거 열쇠 챙겨주세요.
어디?
내가 어디 있음?
알겠다.
바닥, 바닥.
챙겼어, 챙겼어, 챙겼어.
나 삼십 킬로그램인데 이거 맞아?
그럼 나 좀 줘. 나 영 킬로그램야. 옆 발소리. 가는 거 맞아?
뭐?
가는 거 맞아. 도망가, 도망가.
어, 씨, 저, 좆됐다.
어휴, 잠깐만, 이상한 거 있어.
그거 봐야, 계속 봐야 돼. 봐야 돼, 봐야 돼.
어휴, 잠깐만, 이상한 거 있어.
가야 된다고?
보면서 뒤로, 보면서 뒤로. 봐야 돼, 봐야 돼.
어. 가야 된다고?
보면서 뒤로, 보면서 뒤로, 보면서 뒤로. 빠져, 빠져, 한 명 빠지고. 보면서 뒤로, 보면서 뒤로. 문 닫아.
문이 없는데 여기?
아니, 나 더 뒤로 가야 돼. 더 뒤로. 멀리, 멀리, 멀리.
내가 보고 있을게.
닫아, 닫아.
아, 문이.
내가 보고 있을게.
아니, 나 더 멀리, 멀리, 멀리.
다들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닫아, 닫아.
내가 보고 있을게.
아, 문이.
보면서, 보면서,
다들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보면서, 보면서.
뭐야?
이쪽, 이쪽, 문 이쪽, 문 이쪽, 문 이쪽, 문 이쪽.
가, 먼저 가, 먼저 가.
이쪽, 이쪽, 문 이쪽, 문 이쪽, 문 이쪽. 자, 뒤로, 오른쪽으로,
문이 어디야?
가, 먼저 가, 먼저 가.
오른쪽으로 문 닫아요.
아니, 누가 닫는 거야 이거?
문 닫아.
뒤로.
나.
저거 문 열고 올거든요. 계속 보고 있어, 계속 보고 있어. 문 열고 오거든요, 저거. 문 열고 오거든요. 계속 보고 있어, 계속 보고 있어. 자, 문 열고 오거든요, 저거.
나 손전등 다 냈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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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잠깐만, 어떡하지?
자, 자, 일로 오세요. 뒤, 뒤, 뒤로, 뒤로, 뒤로.
잠깐만, 어떡하지?
자, 자. 자, 자, 뒤로, 뒤, 뒤, 뒤로, 뒤로.
나 쟤한테 두 대 때렸는데.
저거 때려도 소용없어.
아, 저거 안 죽, 저거
무적이야, 쟤.
나 쟤한테 두 대 때렸는데.
안 죽어.
막다른 길인데요?
오케이, 가자. 안 죽어.
손전등 다 썼어.
갑시다, 갑시다. 오케이, 가자.
막다른 길인데요? 근데 나 소리가 두 번 들려.
갑시다, 갑시다.
근데 나 소리가 두 번.
어디 가신걸요?
아, 언니 거 방송 켜져 있었구나.
길이 어디야?
어, 왔다, 왔다.
아, 그거 글로 가면 안 됐는데.
길이 어디야?
알아서 탈출하세요.
아, 여기구나.
여기 여기 탈출구 여기.
어, 내 앞에 있다.
점점 올라가고 있어.
점프를 못한다 무거워서. <laughs> 미련아 잘 가라.
소리 듣는 거.
오, 휴. 불빛이 없어서 보이질 않아. 근데 이건 누구야? 다른 사람 어떻게 보?
이미 죽었어. <laughs> 이미 죽었어.
해는
시체를 못 회수했어. 저 비상구 들어가잖아? 걔 바로 있어, 그 인형.
아,
아니 그 왜 왜 투표하신 거야? 아니 일찍 돌아가기로 투표했는데.
뛰어는 뭔데?
<laughs> 이게 무슨.
어 여기 안 돼.
아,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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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이씨.
이게 뭐야?
젠장할.
비 많이 와가지고 아까 내가 얘기했죠, 언니.
못 빠져나왔어 아무도.
땅이 꺼진 거야.
아, 아, 마지막 미레니 거 그 나노님이 들고 가길 잘했다.
알아서 살아서 다행이다.
나는 봐주고 있었는데 다들 가버려가지고 길을 못 찾아. 아무것도 안 보여서.
<laughs> 난 누나 구하러 갔다가 뭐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고 왔는데.
다행히 걔도 없네요. 거의.
아, 왜 다 점프맵이야?
어디 계세요?
나? 밑에.
아, 뭐 확인 확인.
아니, 둘 다 점프맵이야.
점프맵 갈까요? 갈까요 점프맵?
나 자신 없는데?
아 근데 가야 돼. 어차피 저희 이제 돈 벌어야 돼.
그 왼쪽으로 비어있는 대로 점프해. 어, 안 가도 될 것 같아. 돌아와.
미래님 죽었어?
왜 난, 왜 터렛이 있더라고.
어, 안 가는 게 나아.
아, 터렛 있어? 반대쪽으로 점프합시다.
올라가자마자 터렛이 쐈어.
반대쪽 점프.
아이, 너 문전!
오.
깜짝이야.
오케이.
아, 무서워.
어?
왜, 왜, 왜.
아, 씨, 진짜.
아이씨. 아, 저거 주워버렸다. 안 돼.
아, 좆됐다.
이거 누나가 좀 챙길래요? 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많아서.
어, 뮤린이가 챙겼다.
생겼어?
뮤린이가 챙겼어요.
위에 있는 문은 내가 열고 들어온 거야.
어, 이것 좀 하나만 들어주라. 나가 이거.
열쇠 있다.
어? 뭐 또 있어?
열쇠, 열쇠. 열쇠 주워줘요. 여기. 열쇠. 밑에. 오케이.
뭐야?
여, 여기, 여기, 여, 여기, 여기 아닌가? 아니네. 아, 왔던 길이다.
어. 그래서 또, 또 점프해야 되냐고 물어본 거야.
돌아가려면 해야죠. 어, 앞에 뭐 있다. <laughs> 삽 드는 친구들 얼, 얼른 와주세요. 뭔지는 모르겠네. 아, 거미다.
Hello spider.
어, 피해주죠? 피해줘요, 피해줘. 여, 여, 여.
에이!
아!
왜 다 죽은 거죠?
아, 왜 다 죽음?
나노 형은 왜 죽었어?
그러게. 너는 왜 죽어?
나, 나 거미 피하다가.
야, 다섯 대 때렸는데 왜 안 죽어? 피가 많네 생각보다.
난 세 대 때렸는데 왜 나 죽음?
어, 우리 다 잃었어.